안녕하세요. 유용한 부동산 정보를 쉽고 빠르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조은집 좋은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오랜 인테리어 경험을 바탕으로 청주 동남지구에서 볼 수 없는 유일한 독보적인 인테리어 컨셉의 신축 상가주택이 나와서 바로 현장에 나왔습니다. 한창 공사가 활발한 운동중학교 가장 인접한 제이 생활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건물은 지금 영상으로 보이시는 이 생활권 메인 상업지구 바로 길 건너에 위치한 좋은 입지로 도로변 건너 공공분양 아파트 육백오십 세대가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건물 옆으로는 도보로 일 분 이내에 이동이 가능한 운동중학교와 운동초등학교가 나란히 위치해 있고요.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께서 가장 좋아하실 만한 최상의 입지입니다. 제이 생활권은 실거주자분들이 운동이나 산책로로 활용하기 좋은 월운천로가 자리 잡은 곳으로 실거주지로 각광받고 있는 위치입니다. 동남지구 입지 좋은 건물들은 십구억에서 이십억까지 호가에 실거래가 되었고 오늘 매물 퀄리티에 비해서 아주 저렴한 십칠억대의 거품이 빠진 합리적인 매매가로 실투자금 삼억대의 아파트 전세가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소액 투자까지 부담이 전혀 없는 매물입니다. 월수익 최대 팔백만 원의 고수익까지 나오는 동남지구 실거주하실 상가주택 찾으시는 구독자님께서는 오늘 영상 관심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동남지구 백육 블럭이 왜 실거주 지역으로 각광받고 있는지 입지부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동남지구 백육 블럭의 큰 장점으로는 학군과 주거 환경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우측으로 운동중학교와 운동초등학교가 도보 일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우측으로는 공립단설 유치원과 이십사 년 이전한 상당초등학교와 고등학교가 나란히 건축될 예정에 있습니다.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최고의 학세권으로 보실 수 있고요. 오늘의 건물 주변은 우측으로는 주거 환경에서 꼭 있어야 할 건물 앞으로는 월운천 산책로가 잘 조성이 되어 있고 무심천으로 연결된 자전거 전용 도로를 이용할 수 있으며 낙하산 산책로를 통해서 운동하기 좋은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힐데스하임 더 와이드 엘에이치 임대주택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어 있고 좌측으로는 숲세권에 둘러싸인 역사공원과 원봉공원이 자리 잡고 있고 이십칠 년 천이백십일 세대가 입주 예정인 원봉일데스 아파트 한창 공사 중에 있어 대단지 아파트 상권과 숲세권을 누릴 수 있는 주거하시기에 최상의 좋은 입지를 가진 상가주택입니다. 오늘의 주택은 두 아파트 중간에 위치해 상권이 빠르게 형성이 되어 있고 제일, 이, 삼 순환로까지 인접해 청주 시내 전 지역은 물론 오창, 증평, 음성, 진천 등 산업단지 직장인 출퇴근에 용이하여 임대도 빠르게 맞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의 주변 건물 라인은 매수자가 실거주지로 가장 먼저 찾는 좋은 자리로서 이미 토지부터 매입이 끝난 상태입니다. 몇 개 남지 않은 잘 지어진 트렌디한 오늘 매물 영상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건물의 위치로 이동해 보실게요. 제이 생활권 상업지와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했고 동남지구 제이 생활권 상업지는 현재 활발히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가까워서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백육 블럭은 최근에 고급주택이 하나둘 건축이 되고 있으며 오늘의 건물 역시 얼마 전에 사용 승인이 되었습니다. 좌측으로 상업지역과 연결된 넓은 도로와 우측으로는 운동초등학교, 중학교가 나란히 있어 거기에 복층구조 넓은 주인세대 구성으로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도보 가능해 주인세대에 거주하시면서 아이들 등하교와 함께 여유로운 삶을 누리실 수 있는 고급주택입니다. 건물 앞으로는 넓은 도로변에 위치해 답답함이 전혀 없는 개방감이 있는 건물이고요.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에 사용 승인이 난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건물로 대지 칠십구 평의 연면적이 백사십육 평의 사 층 상가주택입니다. 전체적으로 다른 건물과 차별화된 외벽은 전체 스타콩 시공하여 세련된 감각적인 외관 모습이고요. 외관부터 신경을 많이 써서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는 멋진 외관 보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가주택 느낌이 아닌 고급 단독주택처럼 느껴집니다. 주인세대뿐만 아니라 임대세대까지 퀄리티가 높은 차별화된 고급 인테리어로 주변 건물보다 높은 최고가의 임대료로 전체 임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구성은 일 층 상가 주차장, 이 층 투베이스 세 가구, 삼 층 투룸 두 가구, 사 층 복층형 단독 주인세대로 상가와 주택 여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이 간결하기 때문에 거주하시면서 관리하시기에도 용이하고요. 아직은 형성 단계이기 때문에 앞으로 완벽하게 조성이 되려면 약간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추후에 상업용지가 갖춰지고 수요용과 같이 상권이 활성화되면 미래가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건물도 학생 위주의 상가 문의가 많이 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 층 상가부터 보시면 상가는 약 열여섯 평 면적으로 보증금 일천에 월 백삼십만 원으로 건축 사무실로 임대가 완료되어 있고, 우측은 보증금 일천에 백이십만 원으로 카페로 예쁜 건물과 어울리는 업종으로 이미 임대가 맞춰져 있습니다. 동남지구 상가 공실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건물은 멋진 건물을 보시고 빠르게 선점하신 것 같습니다. 주차장은 상가 좌측에 두 대, 건물 우측에 세 대, 법정 주차 대수 다섯 대 가능한 주차 공간과 작은 하단 고급 라임스톤으로 예쁘게 자갈과 납으로 꾸며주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프라임의 자동현관문 주출입구 잘 되어 있고 이동해서 내부 모습 살펴보실게요.
입구는 복도식으로 길게 만들어져 있고 층고 역시 넓습니다. 전체적으로 벽면은 우드 포인트 따스한 고급스러운 로비 모습이고요. 들어오시면 중앙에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팔 인승 지에스 최신식 엘리베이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도 벽면 화사한 스타코 전체 시공되어 있고 단조 핸드레일 설치되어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계단을 이용해 이 층 올라가 보실게요. 계단 중간에는 우드 프레임의 채광 좋은 환기창문이 옆으로 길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인기 좋은 two base 세 가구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관문이 고급스러운 호텔 느낌으로 포인트 센서 등까지 건축주분의 섬세함이 느껴집니다. 호실이 배치가 따로 되어 있는 점 또한 개인 프라이버시가 존중되는 큰 장점으로 보실 수 있고요. 현재는 전체 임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고급 소재와 현대적인 트렌디한 인테리어로 사용 승인 이전에 임대가 전체 완료되어 있습니다. 삼 층 올라가 보실게요. 우드 프레임 포인트 마감된 채광 창문 잘 들어가 있고요. 포인트 조명도 너무 예쁜 모습입니다. 삼 층 역시 동일한 인테리어 시공되어 있고 삼 층은 투룸 두 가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투룸 내부부터 한번 보실게요. 현관부터 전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입구 좌측에 벽면 전체 신발장 배치되어 있고 일괄수동 스위치 잘 들어가 있고 세련된 슬림형 삼연등 중문까지 만들어 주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임대세대 퀄리티 또한 독보적인 인테리어 수준입니다. 따스한 분위기가 감도는 넓은 면적의 거실, 주방, 침실, 방 두 개, 화장실 구조의 정통 넓은 투룸 구조입니다. 거실 공간 굉장히 넓고요. 전체적으로 우드 포인트 고급스러운 느낌의 세련된 고급 인테리어의 투룸 모습입니다. 거실은 통창 느낌의 벽면을 크게 창을 내어서 도로변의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블라인드 옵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곡선형의 우드 색감의 고급 필름지와 포인트 조명, 화사한 아트 월 공간이 상당히 눈에 띄는 모습입니다. 천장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천장에 간접 조명 등을 넣어 더 화사한 느낌이 듭니다. 주방 역시 아이보리와 우드 색상으로 상하부장 길게 벽면 전체에 시공되어 있고 냉장고 옵션 구성입니다. 싱크볼과 식기건조대, 상부 인덕션, 후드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하나의 특징은 폭포수전까지 임대세대 전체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 역시 곡선형으로 간접 조명 매립 등 화사한 유니크한 마감 모습입니다. 임대세대 하나하나 신경 쓰신 건축주 센스가 돋보이는 모습입니다. 보실게요. 우드 느낌의 타일과 아이보리 대형 타일로 전체 시공하여 따스함이 느껴지며 조정유리 파티션 샤워 공간 분리하였고 레인 수전 샤워기 모두 시공되어 있습니다. 엘이디 원형 거울과 수납장, 세면대, 하부 수납장과 변기 배치되어 있고 환기창문 잘 들어가 있고 주인 세대급 인테리어 마감에 넓은 면적으로 잘 만들어진 고급스러운 화장실이었습니다. 침실 공간 면적으로 벽면 우드 포인트 간접 조명을 넣어서 천장 매립 등 화사한 느낌이 듭니다. 샤시문으로 마감된 베란다 공간은 바닥 전체에 타일 시공되어 있고 세탁기와 건조대까지 별도로 넣어주었습니다. 작은 방은 넓은 면적으로 창을 길게 세련미가 느껴집니다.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고 벽면 우드 포인트 간접 조명 넣어주었고 천장 매립 등 화사한 느낌이 듭니다. 벽걸이 에어컨 옵션 구성이고요. 오늘 건물은 임대세대도 상당히 신경 쓰신 건축주의 인테리어 센스가 돋보이고 좀 더 편리하고 답답하지 않게 꾸며진 모던 인테리어의 투룸 공간이었습니다.
사 층 단독 주인세대 올라가 보실게요. 계단을 올라오시면 주인 세대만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옥상 내부 계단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push-pull 타입의 고급 도어락 시공되어 있고요. 오늘의 주인 세대, 다른 건물과는 전혀 다른 독보적인 현대적인 인테리어의 주인 세대입니다. 트렌디한 세련된 주인 세대 어떤 모습인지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고급 아파트를 보는 듯한 전실 모습입니다. 모던한 느낌의 벽면 전체 신발장과 띄움 시공하여 은은한 간접 조명 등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드 포인트와 간접 조명 포인트 인테리어로 벽면 마감하였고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 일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발 디딤판과 화이트 프레임의 여닫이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오시면 복도식으로 약 오십 평 면적의 복층 주인 세대는 거실, 주방, 다용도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옥탑방 별도 공간으로 주인 세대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인 세대는 인테리어 말할 것도 없이 복층 공간 놀라실 만한 구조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건물은 이전에 다른 주인 세대와는 다른 독창적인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거실은 전체적으로 요즘 트렌디한 세련된 감각적인 느낌이 듭니다. 살고 싶게 만드는 청주에서 단연코 베스트라고 보실 수 있고요. 굉장히 높은 천장 층고는 웅장함까지 느껴집니다. 박공지붕 형식의 경사로 되어 있는 천장 보시면 이런 인테리어는 또 나오기가 쉽지 않은 건축주만의 깊은 고민과 신경을 많이 썼다는 생각이 드는 자재와 독-, 독특한 인테리어 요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하늘의 별처럼 반짝이는 매립 조명과 라인 조명, 간접 조명이 조화롭게 시공되어 있고 미술 전시관 느낌이 듭니다. 거실에서도 아트 월 공간은 대형 액자 형식으로 중앙에 고가의 대리석을 시공하였고 주변은 고급 텐바보로 전체적으로 안정된 벽면 처리하였습니다. 아래에는 요즘 고가주택에서만 볼 수 있는 가습형 벽난로입니다. 불명을 즐길 수 있는 인테리어 효과까지 주었고요. 거실 중앙 벽면 전체를 통창과 프로젝트 창으로 시공하였고 전체 블라인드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 역시 밝은 색상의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거실 전체 사용 가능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거실과 주방으로 이어지는 라인드 곡선과 간접조명의 공간을 더 화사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눈에 띄는 화려한 포인트 조명 등까지 포인트를 잘 살린 주방 인테리어 마감 모습입니다. 디귿자 형태의 싱크대 배치되어 있고요. 구조적으로 단정한 느낌을 주는 레이아웃으로 싱크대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다이닝 공간에는 아일랜드까지 제작하여 전반적인 집안의 홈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사각 넓은 싱크 볼과 고급 폭포수전, 상부 인덕션과 후드, 또 놀랄만한 고가의 삼성 비스포크 김치냉장고까지 고급 옵션 구성입니다. 최신식 터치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또 하나의 히든 도어를 열어보시면 세탁 공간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전체 타일을 깔끔하게 시공하였고 문을 열고 나오시면 유리 난간대로 꾸며진 테라스 공간까지 추후에 가끔 나오셔서 티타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복도 공간으로 이어지는 멋스러운 여유가 느껴지는 인테리어 마감 모습이고요. 복도 공간에도 도어를 열어보시면 숨겨져 있는 수납 공간입니다. 지저분한 짐이나 생활가전, 제품 깔끔하게 넣어두시기 좋은 계단 아래 좋은 공간 활용입니다.
벽면에 숨겨놓은 히든 도어를 열어보시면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직사각형 모양으로 채광 좋은 창문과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고 천장 곡선형의 유니크한 모습으로 매립등 화사한 모습입니다. 천장 시스템 에어컨과 환기공조 시스템까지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 거실과 동일한 짙은 색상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공용욕실 공간 보실게요. 마블이 들어간 대형 타일로 전체 시공되어 있고 메인 욕실에는 욕조까지 설치되어 반신욕하기 좋습니다. 매립 수전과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힘펠, 복합 환풍기까지 설치되어 있고 제습과 헤어, 바디, 드라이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메탈 샤워기 시공되어 있고 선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원형 엘이디 거울과 원형 세면대와 하부 수납장, 변기 모두 잘 들어가 있습니다. 불편함이 없이 사용 가능한 세련된 공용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복도 끝으로 안방 보실게요. 안방 큰 창을 넣어 채광이 아주 우수하며 전체의 색감을 맞춰 분위기 있게 구성되어 미니멀하면서도 감성적인 천장, 간접조명 매립 등 화사하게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환기공조 시스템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곡선형의 간접조명 매립 등 화사한 티비 아트월 공간과 수납장을 설치한 화장대 또한 유니크한 인테리어 마감 모습이고요. 우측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보시면 넓은 드레스룸 공간 보시면 벽면 전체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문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부족함이 전혀 없는 수납 공간이고요. 우측으로 부부욕실은 세련된 마블이 들어간 타일로 전체 시공되어 있고 블랙포인트 유리 파티션 샤워 공간 분리하였습니다. 수납장 인테리어 효과까지 잘 활용해 주었고요. 내수전 샤워기 마감 잘 되어 있고 환기 창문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엘이디 거울과 감각적인 수전, 원형 세면대, 하부 수납장과 비데와 변기 모두 잘 들어가 있습니다. 트렌디하고 세련된 감각적인 부부욕실 공간이었고요. 옆으로 마지막 작은 방 보실게요. 면적이 더 넓은 작은 방은 자녀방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채광 좋은 창문과 블라인드 시공되어 있고 천장 역시 매립 등 깔끔한 모습입니다. 천장 시스템 에어컨, 환기공조 시스템 옵션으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동남지구 하면 넓은 멋진 옥탑방을 떠올리실 텐데요. 원목 계단으로 옥탑 공간 올라가 보실게요. 안정적인 양쪽 벽면으로 안전하게 오르내릴 수 있고요. 주인세대와 분리되어 있는 옥탑방은 이층 보셔도 무방합니다. 층고 역시 높아 성인이 무리 없이 다니기 전혀 불편함이 없고 벽걸이 에어컨 옵션 구성입니다. 옥탑방 포함 약 오십 평 면적으로 일, 이 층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하실 수 있는 복층 공간 보실 수 있고요. 천장 매립등 화상하게 비치고 바닥 난방이 가능하며 아이들이 부담 없이 층간소음 전혀 신경 안 쓰고 뛰어놀 수 있는 놀이방, 개인 취미 공간, 가족 공간, 손님 게스트룸으로 전혀 손색 없는 공간 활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샤시문을 열고 나오시면 옥상 공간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멋진 화분과 유리난간대 꾸며진 세련미가 돋보이는 옥상 공간입니다. 청주 최대의 택지 개발 중인 동남지구의 학생권과 생활권이 독보적인 실거주 일 순위에 동남지구 차별화된 감각적인 세련된 인테리어가 독보적인 복층형 주인세대의 상가주택 수익률 분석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매 의뢰가는 십칠억 오천이고요. 대출은 팔억 이천 승계 가능하며 보증금 총액 사억 칠천 임대 예정되어 있습니다. 실투자금 사억 육천만 이시면 인수가 가능하며 수익률 이자 공제 후 육 점 칠 퍼센트 예상되어 있습니다.
동남지구는 아파트 생활에서 전원주택 느낌의 트렌디한 현대적인 감각에 복층 주인 세대로 거주 환경을 바꾸어 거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살기 좋은 쾌적한 환경과 거주하기 좋은 생활권을 갖춘 택지 개발지구라고 말할 수 있고요. 원봉공원과 월운천로를 품고 있는 자연 친화적인 동남지구 제이생활권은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 자녀 교육하기 너무 좋은 입지로 앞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건설 중인 향후 미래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부촌으로 각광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거기에 삼억대의 아파트 전세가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매수가 가능하며 동남지구 아파트 시세가 오억 중후반이며 높은 이자로 매달 마이너스 수익과 오늘 건물 실거주 오억대이시면 거주까지 하시면서 수익까지 얻으실 수 있는 실거주 추천 매물로 비교해보시고 거기에 입지까지 좋은 일석이조의 수익이 창출되는 동남지구 상가주택 실거주나 투자처를 찾는 분이라면 영상 보시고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셔서 상담해 주시면 가격 절충은 최대한 가능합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한번 해주시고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